60세 이상 지금 햇빛 안 쬐면 몸 안에서 이것 무너집니다. 비타민 D 부족하면 약부터 드시나요? 그런데 그게 정말 최선일까요? 요즘 병원에서 검진을 받으면 비타민 D 수치가 낮다는 얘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럴 때 보통은 약을 처방받거나 약국에서 영양제를 사서 드시죠. 하지만 오늘은 약 대신 우리가 쉽게 놓치고 있는 훨씬 자연스럽고 효과적인 방법, 바로 햇빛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햇빛은 단순히 따뜻하고 기분 좋기만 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비타민 D를 만들어주는 아주 특별한 자연 자원이거든요. 오늘 영상에서는 비타민 D가 왜 중요한지, 왜 약보다는 햇빛이 더 좋은지, 그리고 비타민 D가 단순히 뼈 건강에만 좋은 게 아닌 이유까지 쉽고 흥미롭게 풀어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비타민 D란 무엇인가? 먼저 비타민 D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부터 알아볼게요. 비타민 D는 단순한 비타민이 아니라 사실상 호르몬처럼 작용하는 중요한 물질이에요. 우리가 음식으로 섭취하거나 햇빛을 통해 만들어진 비타민 D는 간과 신장을 거쳐 활성화되고 이후 다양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가장 잘 알려진 건 뼈 건강이죠. 칼슘과 인이 뼈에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그뿐만이 아니라 면역력 강화, 염증 조절, 당 대사, 기분 조절, 심지어 우울증 완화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감기, 독감 같은 감염병에 잘 걸릴 수 있고 몸이 자주 피곤하거나 우울감을 느낄 수도 있어요. 약으로 먹는 비타민 D 왜 한계가 있을까? 자, 그렇다면 약으로 먹는 비타민 D는 어떨까요? 물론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D가 너무 부족한 경우라면 빠르게 보충해주는데 효과적이죠. 하지만 몇 가지 단점도 있어요. 첫째, 흡수율에 문제가 있어요. 비타민 D는 지용성이라서 기름기 있는 음식과 함께 먹어야 흡수가 잘 돼요. 공복에 먹거나 그냥 물이랑만 먹으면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죠. 둘째, 우리가 약으로 먹은 비타민 D는 간과 신장을 거쳐야 활성형이 되는데 이 과정이 사람마다 효율이 달라요. 특히 간이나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에겐 효과가 덜할 수도 있어요. 셋째, 과잉 섭취의 위험도 있어요. 몸이 필요로 하지 않을 때도 약으로 꾸준히 복용하면 혈중 칼슘 농도가 높아져서 신장결석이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죠. 즉, 약은 보충 수단일 뿐 장기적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긴 어렵습니다. 햇빛을 쬐면 생기는 놀라운 변화. 햇빛은 어떨까요?
햇빛, 특히 자외선 B를 받으면 우리 피부에서 콜레스테롤을 원료로 비타민 D3가 생성됩니다. 그리고 이건 약보다도 훨씬 자연스럽고 효과적인 방식이에요. 이렇게 햇빛으로 생성된 비타민 D는 몸이 스스로 필요할 때 만들어내기 때문에 과잉될 가능성도 적어요. 무엇보다도 생체 리듬에 맞게 작용하니 몸의 부담이 덜하죠. 또 햇빛을 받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 다들 아시죠? 그건 햇빛이 세로토닌 분비를 도와서 그래요. 세로토닌은 우리가 행복하다고 느낄 때 나오는 행복 호르몬인데요. 이게 우울감도 줄이고 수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햇빛을 자주 쬐는 사람들은 우울증, 심장병, 당뇨 위험이 낮다는 연구도 나왔습니다. 실제로 어떻게 쬐어야 할까? 그렇다면 햇빛을 얼마나 쬐는 게 좋을까요? 전문가들은 하루 10분에서 20분 정도 오전 10시에서 오후 3시 사이에 햇빛을 쬐는 걸 추천합니다. 이때 얼굴만 살짝 쬐는 것보다 팔, 다리처럼 넓은 부위를 노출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주의할 점도 있어요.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면 비타민 D 생성이 거의 안 되고 유리창 너머로 들어오는 햇빛은 효과가 없어서 직접 바깥에서 햇빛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 피부가 약하거나 햇빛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무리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 정리해 볼게요. 비타민 D는 약으로도 먹을 수 있고 햇빛을 쬐어서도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본래 햇빛을 통해 필요한 만큼만 만들어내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약은 단기적인 보완책일 수 있지만 햇빛은 가장 자연스럽고 부작용 없는 방법입니다. 기분도 좋아지고 면역력도 높아지고 뼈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햇빛, 하루 단 10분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영상 보셨다면 지금 바로 창문을 열고 밖으로 한 걸음 나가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자연이 준 최고의 선물 햇빛을 잊지 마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건강에 대한 솔직하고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